반가워요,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메이플 스토리를 해볼 거예요. 드디어 캐릭터 만든 창이었다. 아, 정말 메이플 스토리 하기 어려운 게임이군요. 난 용사니까 미하이를 할 생각이었습니다. 헤어스타일은 못 바꾸네요. 눈도 못 바꾸고 상의는 바꿀 수 있는데 옛날이랑 똑같네. 원래 상의는 하얀 면나시가 그렇지. 지금 머리 스타일하고 나시하고도 잘 어울린 게 딱 좋아.
Hold on, girl, now wait just a minute.
바지는 역시 청바지지. 아, 장화는 역시 빨간 장화? 몽둥이가 딱인 것 같습니다. 좋군. 너의 캐릭터 이름은 그 고운 머릿결, 그 노란색의 고운 머릿결과 파란색 눈동자를 따서 파란색 눈동자에 노란색 머릿결, 영롱한 겨자. 저 사람 어쩐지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. 아, 나 이런 거 못하겠어. 안 할래요. 이 오리지널 BGM, 아, 추억이 새록새록 떠납니다. 어렸을 때는 막 스노우보드 하나나 아니면 냄비 뚜껑 하나 주스면은 엄청 행복했었는데. 비싼 시절이었지. 정말 미안한데 잠시만 고양이 돌보는 시간 좀. 우시가 왜 심심했어? 너 왜 그렇게 짖었어? 어? 너 뭐 얘기나 들어보자. 너 왜 그렇게 짖었어? 이유가 뭐야? 자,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제일 위에 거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찍어야 될 것처럼 생겼어. 안 찍고. 아, 이거 좋네. 무조건 다 찍어야지. 오, 근데 좀 멋있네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아, 템 줍기 엄청나게 귀찮네. 이 템 줍기 귀찮아하는 나를 위해 메이플 방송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.
메이플 마일리지 5000 펫 살라고 일부러 준비해놨어요. 메소 줍기, 아이템 줍기. 손오공 할까? 손오공 귀엽네. 아, 예티가 더 귀여워. 얘도 귀엽네. 야, 이거 5000원 가지고 이런 행복을. 아, 역시 버섯이 귀여워. 버섯이. 버섯이 많이 귀엽네. 이거 사야겠다. 구입하기. 그렇지. 아, 기분 좋아. 아, 이 아이템 먼저 다 줍는 모습. 야, 이 아이템 줍는 모습. 아, 딱 좋다. 그렇지? 쭈루루룩. 너무 좋아. 아, 역시 메이플은 펫 없이 할 수 없는 게임. 레벨업 했으니까 장비도 좀 낄락 하는데 하나도 못 끼네. <laughs> 진짜 투구가 너무 너무 멋이 없어. 옛날에 메이플 하면은 진짜 캐시질 안 하고는 못하는 게임. 캐시질 안 하면은 사람들이 인간 취급을 안 해줬어. <laughs> 겉모습이 너무 안 좋으니까. <laughs> 맞아, 맞아. 옛날 또 그런 생각이 나네요. 그때는 레벨 막, 와, 20에서 30, 1차, 2차 전직이 그렇게 힘들었었는데. 추억이지, 추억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주니어 무기는 페리온 남쪽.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하, 여기가 아니네. 아, 잘못 왔구나. 여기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잠깐만. 뭔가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퀘스트 아이템처럼 보이는 게 떨어졌어. 역시 나의 정확한 눈썰미. 아! 아! 괜찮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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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? 할 수 있어? 그렇지. 그렇지. 아, 아주 환상적인 컨트롤. 옛날에 메이플 인내의 숲. 막 이런 거, 엘리시움 따오는 거, 이런 퀘스트 정말 잘했습니다.
목적지에
그런 걸로 옛날에 레벨업 하던 시절이 있었어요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뭐지? 어디로 가야 할까? 아, 또 어렵기 시작한다. 근데 그 윈스턴이라는 그 작자가 어디인지 모르겠어. <laughs> 어디 있을까? 아, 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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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 저 느낌표 있네. 아니네. 아, 저 여긴가? 찾아가는 것도 일이네. 찾아가는 것도 일이야. 그냥 눌러도 완료가 되는구나. 아, 뭐야 이거. 잊혀진 집. 아까 전에 못 가는 곳이 있다고 했어요. 그렇군. 못 가는 곳이에요. 남쪽에 있었다 그랬으니까 여긴 아니야. <laughs> 남쪽 령 어딘가에 있다고 하던데. 아, 냄새는 여긴데. 바로 옆에 있었네. 아, 오랜만에 메이플 하니까 재밌네요. 이 메이플은 뭔가 한 번씩 폭풍 성장이 즐거움, 뭔가 무럭무럭 자라나, 물 주는, 뭐랄까, 나무에 물 주는 것 마냥 그냥 애가 쑥쑥 자라나 그런 재미에 하는 것 같아요. 빼앗긴 선수. 난 본 적이 없어. 무슨 꽃을 본 적이 있냐고 물어보네요. 그러니까 꽃 이쁘니까 구해와라. 이게 바로 그 직장 폭행 아닌가? 상사가 이제 아, 꽃 좀 이쁘네, 꽃 좀 구해와라. 그래가지고 이제 구하러 가는. 슬프네 뭔가. 구해와라고 말도 안 했어. 이 게임 속 캐릭터가 왠지 구해다 줘야 될 것 같다 그러면서 스스로 본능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. 시키지도 않았는데. 이것만 봐도 뭔가 내 스스로가 슬퍼. 아, 그 군부대 때 그런 추억들이, 아, 눈치껏 행동하라는 바로 그런 거죠. 아, 뭔가 슬프네. 아, 이거네, 이거네, 이거네. 야, 누가 봐도 이거 화염초다. 와. 아, 클릭하는 거구나. 뭔 건가? 뭐지? 아니, 얻는 것도 아니야. 클릭했는데 없어져. 클릭이 아닌가? 내가 너무 세게 눌러서 부서졌나? 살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떡하지? <laughs> 오, 하나 있다. 안 되네 이거. 이거 아니 화염초를 애초에. 아, 이거 뿌리부터 쳐야 되네 이렇게. 안 돼. 아, 스텀프 쪽에 있는 화염초는 소용이 없대요. 불타버린 땅 깊은 곳에 가셔서 따셔야 돼요. 아, 오, 저 있어요, 저 있어요. 왠지 저기 화염초는 아까 그 스텀프 있는 곳 화염초보다 좀 더 강인해 보여. 어, 드디어 먹었어, 드디어 먹었어. 아, 여기서 따야 되는구나. 아, 그렇지. 아, 이렇게 잘라줘야지. 됐어, 다 구했어. 아, 힘든 여정이었다. 와. 아니, 왠지 죽어도 죽어도 죽어라 캐도 절대 안 주더라고. 이유가 다 있었네. 여기까지 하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다 보니 재밌네. 오늘은 여기까지. 자러 가야지. 바이바이.